이튿날 삼촌네는 난리가 났습니다. 벌집을 쑤어놓은 듯한 삼촌댁을 찾아갔더니 삼촌은 나를 보자마자 이놈, 내가 한 짓이냐? 참외 농사를 헛수고로 만든 게 바로 네 놈이란 말이냐? 하며 펄펄 뛰셨습니다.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으로 아버님 자서전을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12살 때 일이었습니다. 그때는 마땅히 놀이라 할 만한 게 없어 기껏해야 윷이나 장기 아니면 투전이 전부였습니다. 나는 여럿이 어울려 노는 것을 좋아하여 낮에는 윷놀이나 연날리기 등을 하고 저녁에는 동네 투전판을 들락거렸습니다. 한 판에 120원을 따는 것이었는데 웬만하면 세 판이면 땄습니다. 섣달 그믐날이나 정월 보름날은 투전판의 전성기였습니다. 그런 날이면 순사가 와서 보고도 잡아가지 않았습니다. 나는 어른들의 투전판이 벌어지는 곳에 가서 한숨 자고 새벽녘에 딱 세 판만 끼어들었습니다. 그렇게 딴 돈으로 조청을 독채 사다가 너도 먹고 물러가라, 너도 먹고 물러가라 하면서 동네 아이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. 절대 그 돈을 나를 위해 쓰거나 나쁜 짓을 하는데 쓰지 않았습니다. 매부들이 집에 오면 지갑에 든 돈을 내 마음대로 꺼내 썼습니다. 그래도 좋다고 매부들에게 미리 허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 매부 돈을 꺼내 불쌍한 애들한테 말눈깐 사탕도 사주고 조청도 사주었습니다. 어느 동네든 잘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못 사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. 못 사는 친구들이 도시락으로 조밥을 싸오는 것을 보면 차마 내 밥을 먹지 못하고 친구의 조밥과 바꿔 먹었습니다.
나는 잘 살고 드센 집 아이들보다는 어렵게 살고 밥을 못 먹는 아이와 더 친했고 무슨 짓을 해서라도 그 아이의 배고픔을 해결해주고 싶었습니다. 그게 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였기 때문입니다. 어린 나이였지만 모든 사람의 친구, 아니 친구 그 이상으로 깊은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삼촌 중에 욕심 많은 이가 한 분 있었습니다. 동네 한복판에 삼촌네 참외밭이 있었는데 여름이면 달콤한 냄새 때문에 밭을 지나던 동네 아이들이 안달을 냈습니다. 그런데도 삼촌은 길가의 원두막을 지키고 앉아 참외를 한 개도 나눠주지 않았습니다. 하루는 내가 삼촌, 내가 언제 한번 참외를 원 없이 가져다 먹어도 되지요? 하고 물었습니다. 그러자 삼촌은 그럼 그렇고 말고 하고 선선히 대답했습니다. 그러자 나는 참외 먹고 싶은 애들은 포대자루 하나씩 들고 밤 12시에 우리 집 앞으로 모두 모여라 하고는 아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 그러고는 삼촌네 참외밭으로 몰려가서 너희들 마음대로 아무 걱정 말고 한 고랑씩 다 따라 고 했습니다. 아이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참외밭으로 뛰어들어가 순식간에 참외 몇 고랑을 모조리 따버렸습니다. 그날 밤 배고픈 동네 아이들은 쌀이밭에 앉아 참외를 배 터지도록 먹었습니다. 이튿날 삼촌네는 난리가 났습니다. 벌집을 쑤어놓은 듯한 삼촌댁을 찾아갔더니 삼촌은 나를 보자마자 이놈, 내가 한 짓이냐? 참외 농사를 헛수고로 만든 게 바로 네 놈이란 말이냐? 하며 펄펄 뛰셨습니다. 나는 삼촌이 뭐라고 야단을 쳐도 기죽지 않고 삼촌 원 없이 먹어도 된다고 하셨잖아요. 동네 아이들이 참외를 먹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에요. 먹고 싶어하는 아이들한테 참외 한 개씩 나눠줘야겠어요? 절대로 안 줘야겠어요? 하고 따져 물었습니다.
그러자 화가 나서 펄펄 뛰던 삼촌도 그래, 내 말이 옳다 하며 물러서고 말았습니다. 내 인생의 분명한 나침반. 우리 본가는 전라도 나주 옆에 있는 남평입니다. 문정을 증조 할아버지는 문성학 고조 할아버지가 낳으신 삼형제 중 셋째 아드님이셨습니다. 그 증조 할아버지가 또 치국, 신국, 윤국의 삼형제를 낳으셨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맏이셨습니다. 할아버지는 학교도 안 다니고 서당에도 가신 적이 없는 일자 무식이었지만 듣기만 해도 삼국지를 모두 외울 정도로 집중력이 대단한 분이셨습니다. 삼국지만이 아닙니다. 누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면 그것을 모두 외워서 줄줄 읊으셨습니다. 무엇이든 한 번만 들으면 다 기억하셨습니다. 할아버지를 닮아 아버지도 400쪽이 넘는 찬송가를 모두 외워서 부르셨습니다. 할아버지는 무조건 베풀며 살라는 증조 할아버지의 유언을 잘 따르셨습니다. 그러나 재산을 지키지 못하셨습니다. 셋째인 윤국 작은 할아버지가 집안 재산을 저당 잡혀 몽땅 날리셨기 때문입니다. 그 후 집안 식구들의 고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지만 우리 할아버지나 아버지는 한 번도 윤국 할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. 윤국 할아버지가 노름하느라 재산을 없앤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윤국 할아버지가 저당을 잡혀가며 빌린 돈은 모두 상하이 임시정부로 전해졌습니다. 당시 7만 원이면 상당히 큰 돈이었는데 윤국 할아버지는 그 돈을 독립운동 자금으로 털어 넣으셨습니다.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.